할렐루야, 반갑습니다. 2021년 1월 14일 목요일 신성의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함께할 찬송은 435장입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2절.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3절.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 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17장 5절부터 14절까지입니다. 압살롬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도 부르라. 우리가 이제 그의 말도 듣자 하니라. 후새가 압살롬에게 이르매 압살롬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히도벨이 이러이러하게 말하니 우리가 그 말대로 행하랴. 그렇지 아니하거든 너는 말하라 하니 후새가 압살롬에게 이르되 이번에는 아히도벨이 베푼 계략이 좋지 아니하니이다 하고 또 후새가 말하되 왕도 아시거니와 왕의 아버지와 그의 추종자들은 용사라. 그들은 들에 있는 곰이 새끼를 빼앗긴 것 같이 격분하였고 왕의 부친은 전쟁에 익숙한 사람인즉 백성과 함께 자지 아니하고 지금 그가 어느 굴에나 어느 곳에 숨어 있으리니 혹 무리 중에 몇이 먼저 엎드려지면 그 소문을 듣는 자가 말하기를 압살롬을 따르는 자 가운데에서 패함을 당하였다 할지라. 비록 그가 사자 같은 마음을 가진 용사의 아들일지라도 낙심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무리가 왕의 아버지는 영웅이요 그의 추종자들도 용사인 줄 앎이니이다. 나는 이렇게 계략을 세웠나이다. 온 이스라엘을 단부터 브엘세바까지 바닷가에 많은 모래같이 당신께로 모으고 친히 전장에 나가시고 우리가 그 만날 만한 곳에서 그를 기습하기를 이슬이 땅에 내림같이 우리가 그의 위에 덮여 그와 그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을 하나도 남겨두지 아니할 것이요. 또 만일 그가 어느 성에 들었으면 온 이스라엘이 밧줄을 가져다가 그 성을 강으로 끌어들여서 그곳에 작은 돌 하나도 보이지 아니하게 할 것이니이다 하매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의 계략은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에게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음이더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반박입니다. 여러분, 갑론을박이라는 말 있잖아요. 그 말의 유래를 보면 참 재미있어요. 갑론을박이라는 말은 갑이 주장하고 을이 반박한다는 그런 말이잖아요. 그런데 그 유래를 보면은 세 형제가 있었답니다. 이 삼형제가 하루는 바닷가에 고기잡이를 갔는데 고기잡이를 열심히 하다가 잠시 쉬는 거예요. 쉬는데 새떼가 날아갑니다. 날아가는 새떼를 보고서 큰형이 먼저 말합니다. 야, 저 새를 잡아서 삶아 먹으면 정말 맛있겠다. 그러니까 둘째가 그 말을 듣고 뭐라고 합니까? 형, 삶아 먹는 것보다 구워 먹는 게 훨씬 맛있지. 셋째가 또 말합니다. 무슨 소리야. 구워 먹는 것도 삶아 먹는 것도 아니고 새는 역시 잡아서 데쳐서 구워 먹는 게 최고야. 그렇게 얘기했대요. 저녁까지 삼형제가 계속 갑론을박하는 거죠. 서로 자기 주장을 내세우는 거죠. 반박하는 거죠. 결론이 나지 않자 이들이 이제 사또를 찾아갔습니다. 저녁 늦게 사또를 찾아갔더니 사또의 대답이 일단 내가 새를 보고 결정할 테니까 새를 잡아오너라. 그렇게 얘기했대요. 그게 삼형제가 또 낮에 보았던 그 바닷가에 새를 보았던 장소로 갔더니 이미 새들이 다 날아가 버리고 없는 겁니다. 결국 갑론을박 이 말은 말로만 서로를 공략하고 반박하고 주장한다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여러분, 지금 압살롬에게는 너무 중요한 순간이에요. 자칭 왕이 되어서 처음으로 전장에 출정하는 이러한 순간입니다. 그런데 전쟁의 상대가 누굽니까? 다름 아닌 아버지예요. 아버지 다윗. 다윗 왕을 상대해서 나가는 겁니다. 이렇게 배은망덕하고 불효막심한 자식이 어디 있겠습니까? 압살롬에게는 천재 모사 아히도벨이 이미 정확한 계략을 제시했습니다. 압살롬도 그렇게 하기로 했지요. 그런데 왠지 만족하지 않는 거예요. 미심쩍은 거예요. 아버지가 어떤 사람인지 지략가요, 용맹한 사람인 걸 알기 때문에 압살롬이 후새를 부릅니다. 5절 6절 한번 볼까요? 압살롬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도 부르라. 우리가 이제 그의 말도 듣자 하니라. 후새가 압살롬에게 이르매 압살롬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히도벨이 이러이러하게 말하니 우리가 그 말대로 행하랴? 그렇지 아니하거든 너는 말하라 하니. 압살롬은 후새에게 아히도벨의 전략, 계략을 쭉 설명해 줍니다. 그러면서 그대로 해야 하는 것이 맞을지 물어보지요. 그러자 후새가 대답합니다. 7절 후새가 압살롬에게 이르되 이번에는 아히도벨이 베푼 계략이 좋지 아니하니이다. 반박하는 겁니다. 여러분, 후새가 누군지 아시잖아요. 후새는 지금 압살롬의 모사로 위장한 다윗의 모사입니다.
그러니 지금 압살롬에게 와 있는 것은 후새가 아히도벨의 계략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결국 이 압살롬의 모든 정권을 다시 다윗에게 넘기기 위한 그런 사명을 가지고 와 있는 자입니다. 그래서 지금 아히도벨의 계략이 옳지 않다, 좋지 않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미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의 결정은 뭐였습니까? 아히도벨의 계략을 따르자, 그 결정이었었죠. 지금 피곤해 지쳐있고 힘들어 있는 다윗을 12,000명의 군사 병력만 주면 자기가 쫓아가서 다윗만 핀셋으로 뽑는 것처럼 딱 죽이고 온 백성들은, 군사들은 다 왕에게로 돌리겠습니다. 이게 아히도벨의 전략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지금 후새가 계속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8절 9절 보시면 또 후새가 말하되 왕도 아시거니와 왕의 아버지와 그의 추종자들은 용사라. 그들은 들에 있는 곰이 새끼를 빼앗긴 것 같이 격분하였고 왕의 부친은 전쟁에 익숙한 사람인즉 백성과 함께 자지 아니하고 지금 그가 어느 굴에나 어느 곳에 숨어 있으리니 혹 무리 중에 몇이 먼저 엎드려지면 그 소문을 듣는 자가 말하기를 압살롬을 따르는 자 가운데에서 패함을 당하였다 할지라. 후새는 압살롬 그 아히도벨의 계략과 정반대의 논리를 폅니다. 아히도벨은 다윗이 피곤했다, 힘이 빠졌을 것이다, 기습을 하면 된다, 그렇게 주장을 했었지요. 그런데 후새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다윗이 용사라는 것을 강조해요. 용사기 때문에 곰이 새끼를 빼앗긴 것 같이 지금 격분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전쟁에 익숙한 사람이기 때문에 백성들과 함께 자지 않고 어떤 굴에나 어느 곳에 숨어 있을 것이다. 그러면서 압살롬을 긴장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아히도벨의 계략을 무너뜨리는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11절 12절 말씀에 보면 자기의 전략, 계략, 자기의 논리를 폅니다. 뭐라고 하죠? 나는 이렇게 계략을 세웠나이다. 온 이스라엘을 단부터 브엘세바까지 바닷가에 많은 모래같이 당신께로 모으고 친히 전장에 나가시고 우리가 그 만날 만한 곳에서 그를 기습하기를 이슬이 땅에 내림같이 우리가 그의 위에 덮여 그와 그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을 하나도 남겨두지 아니할 것이요. 후새는 자신의 전략을 세우는데 뭐라고 얘기하는 겁니까 지금? 이스라엘의 북에서 남까지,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모든 군사들을 다 모으자는 거예요. 그리고 다윗과 전면전을 펼치자는 겁니다. 다윗이 용사기 때문에 숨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격분했기 때문에 기습해가지고는 안 된다. 그러니까 군사들 다 모아서 전면전을 펼치고 압살롬이 그 전장에 앞장서야 됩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요 이야기는 후새의 탁월한 지략이에요. 지금 도망가고 있는 다윗에게 시간을 벌어주는 그러한 연막 전술이 또 숨겨져 있는 겁니다. 14절 말씀 한번 보세요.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의 계략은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음이더라. 만약에 후새의 전략이 아히도벨의 전략을 넘어서지 못하면 다윗은 죽습니다. 그리고 후새의 입지도 좁아질 것이에요. 그런데 이 후새의 계략이 통했어요. 먹혔어요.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이 후새의 계략을 선택하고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 그렇게 결정합니다. 후새가 아히도벨보다 뛰어난 지략가여서가 아닙니다. 이것은 자기들의 결정이라기보다 하나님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시려고 아히도벨의 계략을 물리치신 것입니다. 압살롬은 세상에서 가장 뛰어난 지략가들이 있다 할지라도 다윗에게는 세상에 있는 모든 지략가보다 비교할 수 없는 뛰어난 지략가 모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누가 당하겠습니까? 여러분, 로마서 8장 31절 말씀에 보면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그렇게 얘기했어요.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님을 뭐라고 표현했습니까? 이사야 9장 6절 말씀에 보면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시라. 할렐루야. 예수님은 기묘자, 기가 막히게 묘하신 분이에요. 모사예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에요. 영존하신 아버지, 영광의 평강의 왕. 세상 그 누구도 예수님 앞에는, 하나님 앞에는 갑론을박할 수 없는, 논박할 수 없는, 반박할 수 없는 최고의 모사, 하나님이세요. 예수님이세요. 저와 여러분은 그 영원한 최고의 모사를 모시고 사는 사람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행복한 사람입니까? 얼마나 지혜로운 사람입니까? 여러분, 오늘 어떤 일을 하든지 어려움이 있을 때, 막힐 때, 답답할 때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우리의 영원한 모사이신 하나님께 내 인생 드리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축복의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자기의 지혜를 말하고 갑론을박하며 다투고 시간을 낭비하지만 하나님의 사람들은 기도의 자리에서 우리의 최고의 모사이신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오늘도 기도로, 말씀으로, 은혜로, 하나님의 지혜로 이 하루를 시작하오니 성령이 연약한 저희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이 한 해를 하나님의 지혜로 달려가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성도들의 발걸음을 오늘도 지키시고 지혜 주시고 믿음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을 당신의 모사로 삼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